정확하고요. 그다음에 절과 절 사이의 내용이 이어가는 이제 파악까지 가거든요. 그게 되면은 이제 chiasm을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일단 chiasm으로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나오니까 긴장이 되는데 생각해요. 서신이 인사말이잖아요. 인사말. 인사말인데 지금 사도 바울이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다른 서신과 다른 특징이 이제 자기 바울 자신을 설명하는데 엄청 길게 설명했잖아요. 여기 보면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기 앞부분에서는 사람이란 말이 버글버글하네요. 사람, 사람. 또 한번 보세요. 쭉 가다 보면은 여기 보면은 또 사람들, 사람들, 사람, 사람, 사람. 또 보세요. 보면 쭉. 그렇죠. 사람이 왜 이렇게 강조됐을까요? 왜냐하면은 다른 복음이라는 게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복음이고 사람을 자랑하는 복음이고 예수는 안 나타나고 행위로, 율법으로, 육체로 자랑하는 게 다 다른 복음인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다른 복음, 좀 다른 복음이 또 키포인트죠. 다른 복음, 다른 복음, 다른 복음, 다른 복음 계속 나오죠. 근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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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나오죠. 그러니까 사람으로 된 게 다른 복음이에요. 여기 보이면 이제 좋죠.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 지금 참복음 얘기하고 싶잖아요. 뒤집으면 되죠. 사람이 다 X 치면 돼. 사람 아니다, 사람 아니다, 사람 아니다. 사람으로 난 거 아니다. 사람 말미암은 것도 아니다. 다 사람이 아니에요, 바울은. 그 사람과 반대되는 개념은 계시예요, 계시. 계시란 말 그렇게 자주는 안 나오는데 계시로, 예수 그리스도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앞에 사람에게 받은 것 아니고 사람 X치죠. 사람 아니고 사람 배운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계시는 성령으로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직접 받았다는 거야. 네, 그렇죠. 그리고 다른 복음은 사람 복음이었잖아요. 근데 반대로 사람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요? 그리스도의 복음. 사람 복음 안 된다. 그런 걸 이제 쭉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갔는데 사실 뒤까지 연결되는데 1장 안에서만 보면 이게 어떻게 얘기해? chiasm을 보면 인사말 했잖아요. 예, 이 인사말부터 지금 사도 바울은 이제 다른 복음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화가 나고 격분된 상태니까 내가 지금까지 전한 거 사람부터 시작해요, 서신이. <laughs> 사람 이것도 아니고 아니고 내가 사도 된 것도 사람을 말미암은 거 아니면은 죽은 자 가운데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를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난 사도 되었지 사람으로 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짓 사도들은 스펙, 사람, 유명한 자들 이제 그런 것만 보는 거예요. 그런 걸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을 좀 흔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 계시로 은혜로 하나님으로부터 바울 사도되었다. 그리고 쭉 이제 갔죠.
그리고 또 인사말에서 또 이렇게 자기 몸을 드리셨다를 강조해요. 전체 읽어보면은 사람의 것을, 율법의 것을, 육체의 것을 예수님이 자기 몸으로 다 폐하셨다는 게 처음에 이제 막 하고 싶은 말이 여기서 막 이게 묻어 나오는 거예요. 그런 인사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본격적으로 B1 나왔잖아요. B1이 이제 근심의 원인의 한 덩어리고 그것을 B의 복음으로 교정이잖아요. 그러니까 C1이 근심의 원인이겠죠. 하고 C2가 이제 쭉 뒤에 가보면은 C2 여기 있잖아요. 복음으로 교정하는 내용이거든요.
2번.
그러면 이거 보면 자, 이 근심의 원인 문제점이죠. 이게 근심이니까 행위 의지하는 다른 복음이라는 행위 의지. 행위 의지하는 건 사람의 행위를 자랑하고 의지하고 육체를 자랑하고 사람을 자랑하는 다른 복음. 다른 복음 제가 두 개 설명했고요. 그래서 처음에 하고 싶은 말은 이 C1에서 이거 보세요. 여기 계시로 된 복음 돼 있죠. 글씨 보이나요?
네.
이 말은 아까 계시랑 반대말은 뭐라 했죠? 사람으로 된 복음 아니라는 걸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A2도 계시로 됐다는 증거를 말하거든요. 이 사도 바울, 이 계시로만 내가 전하는 복음이 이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계시로 됐다는 증거, 이런 의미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것도 사도 바울 내가 전하는 복음은 계시로 된 복음이라고 선언을 먼저 팍 해버려요. 이거 선언한 게, 이 선언한 게 A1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나는 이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계시로 된 복음이다. 내가 전한 복음은. 해놓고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증거가 있죠. 증거. 증거를 사도 바울 자신이 걸은 행보를 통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B 보시면요. 회심 전에는 어땠다. 회심 후에 행보가 이게 이제 C, D, C, D로 나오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D까지 안 보고 하지 여기까지 했고요. 회심 전에는 나도 이 복음을 박해했었다. 회심 전에 나도 박해했었는데 내가 회심한 후로는 여기서 의논이나 동의 필요 없음이잖아요. 의논이나 동의는 누구랑 하는 거예요? 사람하고 하는 거 필요 없다는 말이에요. 사람하고 필요 없다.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이 말은 예루살렘의 유명한 사도 사람 만나서 그 힘을 빌리러 그 힘에 의지하러 가지 않았다 내가.
사람 따라 안 갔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나는 아라비아와 다메섹으로 갔다 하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자, 하나님께서 나 이제 다 은혜로 택하시고 이방에 전하게 이제 그 하나님 아들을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때에 혈육과 이거 사람 거예요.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 뭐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 이런 사람들 만나려고 예루살렘 가지 나는 않았다. 그렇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메섹으로 갔다. 성령의 인도함 따라 나는 움직였다. 하고 처음에 이제 그 변화되고 예루살렘 안 갔다. 이게 C예요. 3년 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3년 후에 예루살렘에 내가 잠깐 갔는데 15일만 딱 유했다. 게바 베드로 심방으로 갔는데 사실은 야고보 사도만 외에는 아무도 내가 만나보지 못했다. 갔는데 딱 15일을 유했다. 거짓말이 아니다. 이렇게 3년 후에 내가 행복을 갖고 그다음에 여기 보니까 다시 예루살렘을 가지 않고 또 이방, 자기 이방의 사도이기 때문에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내가 갔는데 그 유대교 안에 있는 유대교 출신의 그 전통적 예루살렘 안에 있는 교회들도 내가 이방에서 복음 전한다고 소식을 듣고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내 복음이 그 사도들이 전한 복음과 하나도 어긋나가 틀린 게 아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내가 전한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고 요 뒤까지 같이 볼게요. 그리고 14년 뒤에 14년 뒤에 여기 좀 재밌는 게 2장인데 그만할까요?
여기까지만.
예.
아니 그걸 네. 이어주시면 좋죠.
간단하게만 할게요. 그러면 뭐 깊게 말고 여기 하는데 요 노란색 D까지 뭐 이게 동의 반대 동의 반대 있죠. 요거는 이해하면 아 뭐에 무슨 왜 이거 적었고 왜 적고 이게 이해가 되면 이게 키아짐 보이는 거예요. 그 동의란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보세요. 처음에 예수 믿고 내가 예루살렘 안 갔고 3년 뒤에 15일 머물렀고 다시 이방인을 갔고 14년 뒤에 이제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이제 올라갔는데 올라간 이유가 어떤 동의 때문이에요. 근데 이때도 사람의 뜻으로 하고 계시 나오죠. 계시로 인해서 14년 뒤에 간 거예요. 예루살렘에 하나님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그래서 지금까지 다름질 하는 것이나 한 것이 이게 뭐였습니까? 14년 동안 이방에서 복음 전한 일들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유명한 자들을 만나서 이거 사사로이는 이제 사적으로 실제로는 이 예루살렘 사도들하고 교제를 많이 못 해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나서 이제 한번 이 복음에 대해서 이제 어떤 그 얘기를 나누 계시를 따라간 거죠. 성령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사도들에게 동의를 위해서 이제 가게 돼요. 14년 뒤에. 근데 이 반대는 디도를 데리고 가는데 할례를 받게 안 했죠.
반대, 이거는 거짓 교사들 들어와서 할례 받으라고 할 거 아니에요? 뭐 예루살렘 그 본토 유대 출신의 교회 가면 그 사람들 다 할례 받은 성도인데 이방인들 또 들어가니까 할례 받게 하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이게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있는 거예요. 그 할례 받으라는 것에 대해서 나는 반대했다. 또 이런 의미가 되고 또 여기 동일이 이제 만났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요, 교제 약속했죠. 여기 보면 야고보, 베드로, 요한 다 만났죠. 이번에는 교제 약속을 했죠. 그래서 당신들은 유대인에게로 복음 전하고 나는 이방인을 복음 전한다는 것을 확인하고 교제 약속까지 이렇게 동의가 됐죠. 그리고 이제 이 뒤가 정말 끝내주는 이 반대가 뭐냐면, 심지어 나는 내가 가진 이 정확한 복음은 베드로가 좀 희미해질 때 <laughs> 베드로가 실수했잖아요. 그 같이 이방인과 먹다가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유대인 오니까 그렇죠. 야고보가 옵니까? 야고보가 오기 이르기 전에 이방인과 먹다가 확 피해버리잖아요. 심지어는 베드로가 율법이 이제 율법과 복음이 섞여 이런 행동할 때도 나는 정확하게 복음으로, 오히려 내가 사도 바울이 내가 가진 선명한 복음으로 그걸 이제 반대했다는 내용이에요. 이만큼 내가 걸어온 복음의 길이 회심 이후에는 계시로 됐다. 사람의 뜻으로 된 게 아니고 그만큼 복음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셔서 이렇게 하셨다는 증거를 자기 이제 행보를 이렇게 쭉 이제 이 계시로 됐던 증거를 이제 자기 삶으로 행보를 계속 표현해 준 키아좀 복음 여기까지. 예.